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스무돌이 된 전주국제영화제의 한국경쟁 부문의 이장을 연출한 정승오입니다. 영화 이장은 이제 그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흩어져 살고 있는 가족들이 이제 아버지의 묘를 강제 이장해야 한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모여서 아버지의 묘를 이장하러 가는 가족 로드무비입니다. 저는 그 누구도 개인의 의지로 이제 가부장제 안에 들어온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태어났을 때부터 남자의 역할, 여자 역할을 보고 듣고 배우며 성장해 왔을 건데, 가부장은 죽어가고 있으니 이제 기존의 어떤 가족의 틀을 해체하고 새로운 대한 가족의 형태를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반평생 이런 가부장제 안에 살아온 우리들이 이런 변곡점의 시기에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우리 관객들과 함께 생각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고 싶었습니다. 이 영화는 이제 대가족 영화입니다. 그래서 많은 인물들이 나오고 그리고 각 인물들 간의 사연과 욕망들이 굉장히 뒤엉켜 있는데요. 그래서 어쩔 때는 이 각 인물들이 서로 쥐잡듯이 이제 서로를 물어뜯기도 하고, 또 어쩔 때는 어설프게나마 서로의 어떤 감정을 위로해주기도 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는데, 이런 각 상황에 따라서 변화하는 인물들의 감정과 욕망들을 보는 것이 이 영화의 관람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좋은 스태프분들과 좋은 배우님들과 고생하면서 영화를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주국제영화제에서 첫 상영인 만큼 함께 영화도 보고, 그리고 관객분들과 호흡도 하고, 그리고 맛있는 음식과 술도 함께 마시면서 즐겁고 유쾌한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